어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기본찬 김치, 살얼음 동동주 구천 원입니다. 왜 이렇게
와봤었어요, 여기?
아니? 지나, 지나가다가
근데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계속, 아, 가보자, 가보자 했던 눈?
와, 비올때 한번 가야겠다. 왜, 왜 비만 오면 이렇게 가고 싶은 데가 생기지?
잠 깹시다. 감성이 너무, 감성이 너무 좋아요.
진짜 오래됐겠지?
좋다. 원래 내부 분위기를 사람 없으면 찍어야 돼.
아, 맛있노.
시원한데. 살짝 샤베트 먹으면서 술 먹는 느낌.
<laughs>
한, 한 번에. 아, 목말라는데 잘 되네.
이거 먹다가 금방 취해버리겠는데.
그러려고 있는 집 같아.
응. 전통 등롱 이렇게 생긴 걸 청사초롱이라는데 왜 물어본 거야?
윤미래는 믿음 안 탈 수가 없죠. 또 같은 유닛이잖아요.
흰사 아, 미안하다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드셔보셔.
음,
고소하다.
진짜 딱 겉바속촉 느낌이에요.
음.
우리 다 비가 왔어야 되는데. 씨.
여기도 그 건대 모 주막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하다.
어, 그러니까 그러니까.
어,
좀 더 거기가 어둡긴 한데
좀 더 어둡지. 거기는 안 보여. 나 들어가자마자 침침해가지고 뭐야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 층 올라오고 그랬었거든.
거기는 꼭 가야 돼요, 진짜. 제가 아, 그 가격도 안 비싸잖아요. 뭐 메인 거 하나 시키면 파전 되게 막 오천 원씩 하니까.
맞아. 음.
그래서 돈 없을 때 스무 살 초반 때 항상 그 형이 아는 제 친구들을 한 명씩 데리고 가가지고 주전자 사 리터 하나 시켜요. 근데 이게 좀 가오가 살아요. 왠 줄 알아요? 두 명에서 남자 둘이서 와갖고 사 리터 이거 하나 주세요 하면 사장님이 뭐 여쭤보세요.
예.
어, 이거 되게 많다 양이. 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이만해요 진짜 주전자 떠갖고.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 빨리 먹으려고 해도 배고픈 상태에서 가서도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걸려요. 이거 다 먹으려면.
그치, 사 리터는.
그래서 막 이렇게 둘이서 막 이렇게 술 먹으면서 먹으면 그 딱 그거 한 개 다 비우잖아요. 그러면 딱 아, 취한다. 그러면 이 차 못 갈 정도 살짝.
그 정도? 아, 그리고 내가 기억나는 건 이거 뭐 페트병에 담아가라 막 이랬던 기억도 있는데.
어, 맞아요.
어.
좋은 게 사장님이 남기면 싸줘요. 그거 뭐 가져가라요.
페트병에 담아가라. 어.
그래서 집 와서 먹었던 기억도 있었어요. 이번에 안성재 셰프 인터뷰한 것도 봤어요, 형?
응.
그 죽기 전에 먹고 싶은 음식이 뭐냐? 자기는 그 음식 절대 못 먹는다고. 할머니 음식이어서. 돌아가신 할머니 음식이어서.
맞아, 봤어. 어제 봤어.
대부분의 사람들이, 아, 그러니까 뭐 당연히 할머니와 추억이 있- 있으신 분들은 할머니 음식이지 않을까. 저는 오히려 없거든요. 할머니와의 추억, 그 할머니 음식 그런 건 그게 별로 없어요. 솔직히 얘기해서 기억이 안 나요, 솔직히. 아, 부럽기도 하고 진짜. 어렸을 때 음식 기억나는 거 있어요?
난 집에서 엄마가 다 밥을 해줬고, 그리고 안성재 셰프님이 그런 말을 딱 했을 때 내가 딱 떠올랐던 거는 우리 할머니 김치.
음,
할머니가 지금도 김치 하실 때 간 보고 감독하시거든?
아,
근데 아프기 전에 할머니가 직접 담았던 그 느낌이랑 할머니랑 엄마랑 담았던 그 느낌이랑 엄마가 혼자 담는 느낌이랑은 또, 또 내 기억에는 또 다른 느낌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. 할머니의 김치랑 엄마의 김치는 또.
저는 어렸을 때 음식이 하나도 기억 안 나거든요.
음,
집밥이 너무 싫었었어요. 맨날 똑같은 것만 먹고 생선 먹다가 막 씨 걸리고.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막 햄버거 먹고 <laughs> 그냥 불닭볶음면 먹은 게 제일 맛있다고 느낄 정도거든요, 지금.
음, 음,
아, 여기는 점심시간에 사람 없는 이유가 일 차 느낌 아니에요. 내가 봤을 때. 밥 메뉴가 없잖아요. 딱
그치.
비올 때 감성에 사람이 많거나, 아, 이 차로 갑자기 막걸리가 생긴다. 어, 왜냐면 여기가 막걸리가 너무 맛있어. 사람이 다 일정해요. 그 시키는 게.
와사삭 와사삭 진짜 슬러시.
응.
항아리 자체가 시원하네. 아주.
왔어?